공장장입니다. 속보입니다, 여러분들. 주말에 속보가 떴습니다. 자, 유에스 에스이씨는요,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에스이씨는 또다시 코인베이스와 또다시 바이낸스와 같은 케이스로 계속해서 지금 장난질을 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우리 최대 관심사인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 예상 결과를 기대해보는 거예요. 계속해서 강경한 입장을 지금 내세우고 있는 에스이씨. 자, 어떻게 폭탄 발언을 했죠? 엑스알피한테? 음, 마무리해줄 테니까 돈 좀 내. 보석금으로 마무리해볼까? 어, 얼마? 이십억 달러 정도면 될 것 같아. 요거 얼마입니까? 환율 천삼백 원 정도만 <laughs> 곱해도요, 이조 육천억입니다. 요게 이제 벌금 합의금이에요. 야, 진짜 상상을 초월하고요. 거만해도 이렇게 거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마무리가 되면 다 끝이 납니다. 그래서 곧바로 엑스알피 이티에프 진행할 거예요. 발키리의 씨아이오가 이랬죠? 이게 마무리가 빨리 되어지면요, 이더리움보다 더욱더 빨리 이티에프 신청이 이루어진다고 얘기했어요. 지금 얼마 남진 않았습니다. 결국에 이것을 할 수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브래닌 갈링하우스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가 핵심이 나와 있습니다. 천천히 읽어볼게요. 현재 알려진 이십억 달러의 벌금 금액은 아직 에스이씨의 주장일 뿐 법원이 결정한 벌금이 아니다. 판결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며 법원의 결정에 따라 벌금 액수가 훨씬 적거나, 여기가 대박이에요. 완전히 면제될 수 있다. 아니, 법원이 이런 가능성까지 열어주는 것 자체가 되게 황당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지금 벌금이 마무리가 되어진다면 에스이씨는 완벽한 패배예요, 실은. 아, 물론 명분은 세웠죠. 하지만 리플의 경우는 그동안에 발목을 잡고 있었던 법적인 소송에 대해서 완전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하고 싶은 모든 것들, 이티에프, 아이피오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곧바로 발키리의 씨이오가, 씨아이오가 얘기했던 십 달러가 아닌 백 달러까지 바로 로켓슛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완전히 면제될 수 있다고요? 어떻게요? 요거는 정치적으로 푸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트럼프는 얘를 이렇게 해줄 거예요. 트럼프는 얘를 훨씬 적게 만들어줄 겁니다. 개인적으로 싫어한다고 그랬어요. 하지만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달러화 하겠다고 만든 트럼프, 아니면 세금을 부과하고 규제 견제를 하겠다, 에스이씨의 힘을 키워주겠다라고 하는 조 바이든, 누구를 선택하실 겁니까? 여러분들, 인간적인 이런 매력도는 쫙 제거하고요. 기름기 빼고 전 트럼프입니다. 완전히 면제가 될 수 있고 이것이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된다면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오월 이십삼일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어요. 예정입니다.
얘보다 더 빨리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되셨죠? 주말에 이 정도면 엄청난 얘기 아니겠습니까? 엄청난 얘기 뒤에 실속 있는 얘기 해볼까요? 저점과 고점. 왜? 돈을 모아야지 폭등할 때 엑스알피 타지 않겠습니까? 여덟 날 여덟 시간 뭐 팔이 중국에서는 복을 뜻한다고 하는데 칠십 점 오육 퍼센트의 수익을 나타낼 수 있는 이런 코인 고르는 방법, 그리고 저점, 고점, 타점 잡는 일명 매매법, 지금부터 자세하게 공유할 거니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음, 첫 번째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뭐 다들 아실 거고요. 이 친구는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온 친구고요. 쉽게 얘기하면은 한 번 매매했던 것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끝까지 일명 뭐라 그러죠? 뽕을 뽑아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장장 직접 매매한 종목 니어 프로토콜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자, 오른쪽에 문자 보이실 겁니다. 삼월 육일 날 뭐 한잔 하시고 아니면 잠이 안 오셔가지고 오전 한 시 일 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죠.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니어 프로토콜 오천사백삼십이 원 부근에 좀 삽시다 라고 드렸어요. 매수 이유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텔레방도 초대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백 퍼센트 대박 수익 축하합니다. 오전 공오 시에 단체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른쪽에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매매한 거를 그대로 단체 문자로 그냥 보내드린다고 그랬어요. 한 분 한 분 죄송하지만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게 그냥 단체 문자 받고 싶다고 신청하시는 분들 그대로 리스트에 업을 해가지고 그대로 보내드리면 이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려야겠죠. 오른쪽에 문자 나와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 금요일자고요. 불금 보내고 나서 열한 시 오십오 분에 하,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제가 아침 일찍 잠 깨시라고 공오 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니어 프로토콜 만 이천팔백십 원 인근 가격대 저희 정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시간이 좀 걸렸고요. 백십칠 퍼센트라는 경이한 수익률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내가 이것을 매매하던 안 하던 난 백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회를 한번 놓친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더 그래프예요. 지알티라는 심볼을 갖고 있고요. 에이아이 대장주로 지금 분류가 돼 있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났었죠. 자, 삼월 육일 날 제가 또 매수 타점 새벽 일찍 드렸던 거 보일 겁니다. 수요일이었고요. 공사 시 삼십일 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공오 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삼백칠십육 원 인근 가격대 더 그래프 매수 역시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곧바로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삼월 십날 오른쪽 문자 보시면 일요일이었습니다. 이연에 정리합니다. 얼마나 빠르게 저점과 고점을 매수를 타점을 잡아가지고 이때는요 사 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팔십구 퍼센트의 미친 수익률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붉은색 계열로 일부러 좀 했어요. 왜? 조만간 나올 거니까. 이 타점도 제가 역시 오른쪽에 보이시는 매수 문자 드렸듯이 똑같이 해서요 드릴 거니까 공장장 매매하는 거 직접 함께 좀 참여하고 싶다, 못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쪽으로 단타, 예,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코인, 그래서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제 영상 어떻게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스타벅스 쿠폰 못 받으셨습니까? 예, 그러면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까지 전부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